안녕하십니까. 신한대학교 보건대학 학장이자 인공지능 미래융합교육원 원장으로서 지난 37년간 강단을 지켜오며 미래를 남다르게 준비해온 미래교육학자, 이른바 미남교수 신종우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우리가 마주한 거대한 시대적 전환점, 즉 인공지능이 가져온 대학의 위기와 기회에 대해 심도 있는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 30년 넘는 세월 동안 저는 수없이 많은 학생을 만났고 기술의 변화를 목격해왔지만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변화의 파도는 과거의 그 어떤 것과도 차원이 다릅니다. 단순히 칠판이 화이트보드로 바뀌고 대면 수업이 줌으로 바뀌는 수준의 변화가 아닙니다. 이것은 교육의 본질, 지식의 가치, 그리고 교수자라는 존재의 이유를 뿌리부터 재정의해야 하는 거대한 변혁의 시작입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가 단순히 정보를 나누는 시간이 아니라 우리 교수자들이 가슴 깊은 곳에서부터 새로운 시대의 생존 전략을 설계하는 결단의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혁신과 제가 강조하는 변혁은 그 결이 완전히 다릅니다. 혁신이 기존의 시스템 안에서 효율성을 높이고 조금 더 나은 방식을 찾는 과정이라면 변혁은 번데기가 나비가 되듯 존재의 형질 자체를 바꾸는 것입니다. 현재 대학은 단순히 학령 인구 감소라는 인구학적 위기만을 겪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인공지능이라는 압도적인 지능의 출현은 대학이 독점해왔던 지식의 전수라는 고유 권한을 해체하고 있습니다. 이제 대학은 지식을 배우러 오는 곳이 아니라 지식을 어떻게 활용하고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것인지를 고민하는 공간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이러한 변혁의 파도 앞에서 우리가 방파제 뒤에 숨어 파도가 지나가기만을 기다린다면 결국 그 방파제와 함께 침몰하고 말 것입니다. 우리는 파도를 막아서는 자가 아니라 그 파도의 에너지를 이용해 더 넓은 대양으로 나아가는 서퍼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인공지능 시대의 대학과 교수자가 살아남는 유일한 길입니다. 과거의 교수자는 지식의 유일한 보관소이자 전달자였습니다. 교수자가 가진 강의 노트는 그 자체로 권위였고 학생들은 그 노트를 받아 적기 위해 강의실에 모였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어떻습니까? 챗GPT를 비롯한 생성형 AI는 우리가 평생 쌓아온 지식보다 더 방대하고 정확한 데이터를 단 몇 초 만에 내놓습니다. 만약 여러분의 강의가 여전히 교과서의 내용을 요약하고 전달하는 수준에 머물러 있다면 학생들은 더 이상 여러분의 강의실에 머물러야 할 이유를 찾지 못할 것입니다. 이미 지식은 도처에 널려 있으며 누구나 무료로 접근할 수 있는 공공재가 되었습니다. 지식의 독점이 끝난 시대에 교수자가 여전히 과거의 권위만을 내세우며 내가 가르치는 것만 외워라 라고 말한다면 그것은 스스로를 도태시키는 행위입니다.
이제 우리는 지식을 전달하는 입을 닫고 학생들이 그 수많은 지식 속에서 길을 잃지 않도록 이끄는 나침반이 되어야 합니다. 저는 37년의 교직 생활 동안 58개의 특허를 출원하며 창의성의 가치를 탐구해 왔습니다. 하지만 인공지능 시대를 맞이하며 제가 가장 먼저 실천한 것은 바로 제 자신의 성공 경험을 버리는 unlearning, unlearning 이었습니다. 과거에 저를 빛나게 했던 특허들, 수십 년간 다듬어온 강의 기법들이 이제는 오히려 새로운 시대의 변화를 가로막는 장애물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변혁의 시작은 바로 이 고통스러운 자기 부정에서 출발합니다. 내가 가진 것이 정답이 아닐 수 있다는 인정, 그리고 내가 가르치는 방식이 아이들의 미래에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다는 냉철한 자기 성찰이 필요합니다. 37년의 관성을 멈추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낡은 가죽을 벗겨내는 매의 고통처럼 우리도 과거의 성공 방정식을 과감히 폐기해야만 인공지능이라는 새로운 날개를 달고 다시 비상할 수 있습니다. 이제 교수자의 역할은 teacher에서 러닝 코치로 완전히 전환되어야 합니다. 코치는 경기장에서 직접 뛰는 사람이 아니라 선수가 최상의 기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전략을 짜고 동기를 부여하며 훈련을 돕는 사람입니다. 인공지능 시대의 수업은 교수자가 주도하는 무대가 아니라 학생들이 AI를 도구 삼아 스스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실험실이 되어야 합니다. 교수자는 학생들에게 정답을 확인해주는 채점관이 아니라 학생들이 던진 질문이 얼마나 가치 있는지를 평가하고 더 깊은 사고로 안내하는 가이드가 되어야 합니다. 학습의 주도권을 학생들에게 온전히 넘겨주고 그들이 AI와 협업하며 자신만의 논리를 세워가는 과정을 곁에서 지켜보며 적절한 순간에 개입하는 정교한 코칭 역량이야말로 이 시대 교수자에게 요구되는 가장 핵심적인 능력입니다. 특히 질문의 기술, 즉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역량은 교수자와 학생 모두에게 생존을 위한 필수 무기가 되었습니다. 인공지능에게 어떤 질문을 던지느냐에 따라 돌아오는 답변의 수준은 천차만별입니다. 교수자는 단순히 AI 사용법을 가르치는 것을 넘어 인공지능으로부터 최상의 통찰력을 끌어낼 수 있는 수준 높은 질문을 설계하는 법을 몸소 보여주어야 합니다. 질문은 곧 사고의 깊이를 반영합니다. 얕은 질문에는 얕은 답변이 돌아오고 깊고 날카로운 질문에는 세상을 바꿀 아이디어가 돌아옵니다. 우리 교육의 목표는 이제 답을 잘 맞히는 학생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향해 근본적인 질문을 던질 줄 아는 학생을 기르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교수자 스스로가 최고의 프롬프트 엔지니어가 되어 AI와 끊임없이 대화하고 협력하는 모습을 보일 때 학생들 또한 그 속에서 미래의 경쟁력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평가 시스템에 대한 변형 역시 더 이상 늦출 수 없는 과제입니다. 많은 교육자가 학생들이 AI를 이용해 과제를 할까봐 전전긍긍하며 이를 잡아내기 위한 탐지 프로그램을 도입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기술의 흐름을 거스르는 소모적인 대응일 뿐입니다. 우리는 학생들이 AI를 썼느냐 안 썼느냐를 따지는 것이 아니라 AI를 활용해 얼마나 더 높은 차원의 결과물을 만들어냈는지를 평가해야 합니다. 결과물 한 장으로 성적을 매기는 방식에서 벗어나 학습의 초기 단계부터 AI와의 상호작용 과정, 그리고 그 과정에서 학생이 겪은 시행착오와 깨달음을 기록하고 평가하는 과정 중심 평가로 나아가야 합니다. 인공지능이 대신해 줄 수 없는 영역, 즉 비판적 검토와 창의적 재구성의 과정을 평가의 핵심으로 삼을 때 비로소 우리는 AI 시대에 걸맞은 진정한 교육적 권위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기술이 고도화될수록 오히려 인간만이 가질 수 있는 하이터치의 가치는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인공지능은 데이터 분석과 논리적 추론에서는 인간을 압도할지 모르지만 학생의 눈빛에서 느껴지는 불안감을 읽어내거나 따뜻한 격려 한마디로 인생의 항로를 바꿔주는 정서적 교감은 결코 흉내낼 수 없습니다. 교수자는 단순한 정보 전달자가 아니라 학생들의 삶을 돌보는 윤리적 나침반이자 정서적 멘토가 되어야 합니다. 인공지능이 가져올 수 있는 저작권 문제, 가짜 뉴스, 윤리적 판단의 모호함 속에서 학생들이 올바른 가치관을 정립할 수 있도록 이끄는 것은 오직 인간 교수자만이 할 수 있는 신성한 의무입니다. 기술의 편리함 뒤에 숨은 위험성을 경고하고 인간 존엄성을 지키는 방법을 함께 고민하는 시간이야말로 미래 대학 교육의 핵심적인 콘텐츠가 될 것입니다. 또한 교수자 개개인의 퍼스널 브랜딩은 이제 선택이 아닌 생존의 문제입니다. 제가 스스로를 미남교수라고 칭하며 브랜드화한 이유는 단순히 유명해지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인공지능이 수많은 표준화된 강의를 대체하는 시대에 오직 나만이 줄 수 있는 가치가 무엇인지를 명확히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강의실에는 여러분만의 독특한 향기와 통찰력이 담겨 있어야 합니다. 수십 년간 쌓아온 현장 경험, 자신만의 철학적 관점, 그리고 세상과 소통하는 독창적인 방식이 결합할 때 비로소 대체 불가능한 교수자가 됩니다. AI는 지식을 복제할 수 있지만 교수자의 삶이 묻어나는 진정성 있는 통찰력은 복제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하나의 독보적인 브랜드가 되어 학생들에게 영감을 주는 존재가 된다면 대학의 물리적 공간이 사라진다 해도 여러분의 교육적 영향력은 더욱 강력해질 것입니다. 저는 인공지능 미래융합교육원 원장으로서 수많은 워크숍을 진행하며 교수님들께 당신의 강의 노트를 오늘부로 폐기 처분하십시오 라고 강하게 말씀드리곤 합니다. 이것은 파괴를 위한 파괴가 아니라 새로운 창조를 위한 비움의 의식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르치는 과목이 인공지능과 결합했을 때 어떤 시너지를 낼 수 있을지 끊임없이 실험하고 연구해야 합니다.
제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백세 건강지킴이 대학이나 미남교수 허선TV는 그러한 실험의 결과물들입니다. 강단이라는 물리적 한계를 넘어 디지털 세상 속에서 대중과 호흡하고 인공지능을 활용해 콘텐츠를 제작하며 그 경험을 다시 학생들에게 나누는 선순환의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인공지능은 우리의 적이 아니라 우리의 상상력을 현실로 구현해주는 가장 강력한 도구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동료 교수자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대학의 멸종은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미 시작된 현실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멸종의 위기 속에서 살아남은 종들은 항상 환경에 적응하고 진화한 이들이었습니다. 변화의 파도가 높다고 두려워하며 해변에 머물지 마십시오. 파도가 높을수록 더 짜릿한 서핑을 즐길 수 있다는 긍정적인 마인드셋으로 무장합시다. 저 신종우는 2026년 8월 퇴임을 앞두고 있지만 오히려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열정으로 인공지능 교육의 최전선에서 뛰고 있습니다. 퇴임은 끝이 아니라 미래 교육을 향한 더 넓은 무대로의 진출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저와 함께 이 변혁의 대열에 합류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먼저 변할 때 비로소 대학이 변하고 우리 학생들의 미래가 바뀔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이 여러분의 가슴 속에 새로운 도전을 향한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함께 고민하고 함께 배우며 함께 파도를 넘는 동료들이 있기에 대학의 미래는 어둡지 않습니다. 인공지능과 인간이 조화를 이루는 새로운 교육의 시대를 향해 우리 모두 당당하게 보드 위에 올라탑시다. 저 미남교수 신종우가 여러분의 든든한 파트너가 되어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이 거대한 변혁의 여정에서 우리 모두 진화하는 교수자로 다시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강연이 교수님의 변혁과 성장에 조금이라도 영감을 드렸다면 영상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십시오. 교수님들이 현장에서 겪고 계신 고민이나 자신만의 AI 활용 노하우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소통하며 성장하는 공동체가 될 때 우리는 더욱 강해집니다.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다음에도 더욱 통찰력 있고 유익한 미래교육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미래교육학자 신종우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